안녕하세요, 비트TV입니다. 요샌 장이 진짜 지루하시죠? 여러분들 보시기에도 하락이 멈춘 것 같기도 하고 더 떨어질 것 같지는 않은 것 같은데 어쨌든 별다른 상승도 없고 거의 4개월여 동안 비트코인은 17,800불에서 23,000불 정도를 계속 횡보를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알트코인들도 마찬가지고 비트코인이 이렇게 얌전했나 할 정도로 너무나 조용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뭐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지금 코인판에서 가장 호재가 많고 말도 많고 탈도 많은 놈은 어쨌든 XRP 리플이다. 자, 여기서부터는 구독자분들에게만 노출이 되는 영상입니다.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리플이 어떤 횡보를 보이냐에 따라서 그 여파, 그 파급 효과가 엄청나게 클 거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최근 XRP가 조금 빠졌죠. 오늘도 좀 빠진 것 같아요, 보니까. 그런데 그 전에 리플과는 약간 다른 면모를 보이고 있죠. 아무리 상승을 하더라도 바람이 약간 불게 되면 그 상승분을 다 토해냈던 리플이 그나마 지금 안정적인 조정, 건강한 조정, 그걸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상대 강도 지수를 보더라도 분명히 과매수 구간인데도 횡보를 하고 과매도 구간이 아닌데도 어쩔 때는 또 상승을 하고, 그만큼 XRP의 펀더멘탈이 좀 강해진 것 같긴 해요. 450원, 480원 언저리가 가장 저점에 대한 확신을 갖고 그 자리가 굉장히 깡깡해졌다고 해야 될까요? 굉장히 튼튼해진 것 같아요. 그 자리가 450원에서 480원 그 언저리가. 그렇다면 XRP 리플의 저점은 지금 상황에서는 450원 언저리가 아닌가. 그리고 조금 더 상승을 하게 되면 지금 자리를 기억할 수 있겠죠. 또 지금이 674원인데 800원이나 900원 정도 가게 되면 또 지금 자리를 상상을 하겠죠. 기억을 하겠죠. XRP의 가격은 가장 최근의 수정에도 불구하고 새로운 가격 급등을 목표로 할 수 있다. 하락하긴 했지만 모멘텀이 좋다. 새로운 상승을 하기 위해서 지금 구름판을 걷고 있다. 지난 2주 동안 XRP는 암호화폐 시장에서 최고의 가격 대비 성능을 보였다. 13% 급락 후에 새로운 급등을 위한 XRP 가격 재장전. 기술적 분석으로 봤을 때는 그렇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뭔가 미국 쪽에서 엄청난 발표가 나온다던가, 그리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지금 뭐 활화산들이 많죠. 중국, 대만, 북한, 남한. 그렇죠. 일촉즉발이죠. 지정학적 여건들이 금세기 들어서 가장 안 좋은 것 같습니다. 거기에 지금 전세계 경제 붕괴, 경제 위기, 경기 침체, 인플레이션, 뭐 악재들이 겹겹이 쌓이고 있죠. 그나마 코로나는 약간 진정 국면을 보이지만 겨울이 다가옴에 따라 또 코로나도 걱정이 되시죠. 공중파 뉴스를 보게 되면 끊임없이 나오는 부동산 가격 하락. 제가 부동산 가격은 1년 전부터 이야기를 드렸었고 하락할 거다, 상승할 이유가 전혀 없다라고 끊임없이 이야기 드렸었는데 1년이 거의 지나고 나니까 그게 현실로 다가오고 있죠. 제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팬딩 멤버십 지금 50분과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진행이 라이브를 3회 정도 했습니다. 굉장히 가축적이면서 너무 재밌어요. 제가 진짜 원했던 게 그런 테두리였던 것 같아요. 방송에서 할 수 없는 말, 그리고 방송을 보고 궁금했던 점들을 직접 또 물어볼 수 있는 그런 채널. 도저히 봐도 이해를 못하겠다, 저 말이 무슨 말인지, 그런 것들 있죠. 그리고 차트 분석 같은 경우는 진짜 방송에서는 할 수 없었던 그런 차트 분석이 가능하겠죠. 라이브를 3회차 정도 했는데 지금 비트코인 백서 이야기도 좀 하고 창세기 블럭, 제네시스 블럭이죠. 비트코인 블럭 넘버 0번에 관한 이야기도 좀 하고, 그리고 왜 비트코인이 인류에게 다가왔는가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그리고 주중에는 저의 일상도 좀 제가 노출을 해드리고 순간순간 제가 보는 데이터들이 괜찮다 싶으면 또 영상이나 사진을 통해서 업로드를 하고 하는데, 제가 왜 그 이야기를 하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어떤 학문이든 어떤 매개체든 어떤 컨텐츠든 본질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 본질을 이해하면 이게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근데 대부분의 코인 투자자들이 그 본질을 이해하지 않고 그냥 투자를 했다는 거죠. 물론 XRP 이야기를 하긴 하지만 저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이야기를 꽤 많이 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이제 코인과 연관된 다른 컨텐츠들, 그리고 세상이 이렇게 변할 수밖에 없다는 것들. 다음 주에는 제가 왜 비트코인 블럭은 해킹되지 않은가와 NFT에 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고 있는데, 저한테는 지식이 있는, 정보가 있는 저한테는 별거 아닌 것들이죠, 이런 것들이. 그런데 이런 것들을 알고는 싶은데 영상을 통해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고 좀 더 디테일하게 알고 싶은 분들이 꽤 많은 것 같아요. 저한테는 일상인데 타인에게는 굉장히 새로운 것들, 신기한 것들이 있죠. 이런 것들이 본질을 이해하는 것들입니다. 어떤 학문이나 어떤 가치를 객관적으로 보고 평가하기가 되게 힘들어요. 근데 그 객관성에서 진리가 나오고 명제가 나온다는 거죠. 어떤 특정 이해관계가 성립되지 않은 관계, 제3자적 입장에서 사물이나 학문, 컨텐츠를 봤을 때 당사자일 때는 몰랐던 그런 암들이 생긴다는 거죠. 제가 비트코인이나 암호화폐 그리고 XRP 리플에 관한 관점도 그래요. 그냥 저는 굉장히 객관적으로 보려고 노력을 많이 합니다. 제가 투자자이기도 하고 제가 암호화폐 유튜브 방송을 하지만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닌 거죠. 그렇죠. 제가 방송에서 잘못된 정보를 이야기하는 건 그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주관이 시간이 지나서 틀렸다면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죠. 여러분들 곰곰이 잘 봐보세요. 세상에 진실이 어디 있습니까? 명제가 어디 있습니까?
참이 어디 있습니까? 진실은 없어요. 진심은 있겠죠. 지금 뭐 여러분들 세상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것들을 다 생각을 해보세요. 진짜 내가 그 누군가에게 진실을 말하고 있는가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은 진실을 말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그게 진실이 아닐 수 있다니까요. 그 누구에게는 그 팩트가 진실일 수 있지만 그 누군가에게는 거짓일 수 있겠죠. 그런데 여러분들은 그 진실이라고 생각하는 것들에 대해서 진심을 다해서 이야기를 하겠죠. 오히려 이 진심이 훨씬 진실에 가까울 수는 있겠죠. 저는 세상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것들이 이렇게 정확한 팩트를 가지고 설명할 수 있는 부분들이 별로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만큼 이제 비과학적 현상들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지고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알았던 그 모든 과학적 증명들이 깨지고 파괴되고 사라지고 새로운 학문들이, 새로운 학설들이 나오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비트코인도 마찬가지죠. 암호화폐도 마찬가지고 굉장히 여러분들은 지금 힘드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 힘들까요? 내가 알지 못하기 때문에 힘든 거예요. 항상 수박의 겉핥기 식으로 누가 샀으니까 이거를 사봐야 되겠다, 누가 오른다고 하니까 이걸 사봐야 되겠다. 그런데 여러분들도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느끼시면 아시겠지만, 그렇게 부동산 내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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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기를 해도 그 와중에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고 리플을 사란 이야기는 절대 아니지만 400원, 450원, 480원 구간에서 제가 끊임없는 힌트를 많이 드렸어요. 그런데 이게 진실입니까? 아니잖아요. 450원, 400원 다시 갈 수 있다니까요. 그런데 지금 저는 저의 진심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시장의 상황들은 아주 시시각각, 그리고 여름에 내리는 소나기 같이 어떻게 상황이 변할지 모른다니까요. 그렇게 400원, 450원, 480원일 때 저는 수많은 힌트를 드렸는데 결국 대중들은, 수많은 코인 투자자들은 언제 추매를 할까요? 봐보세요. 800원, 1000원, 1200원에 또 들어갑니다. 이게 소시민의 생각이고 대중들의 생각이라는 거죠. 그런데 제가 영상에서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극도의 공포에 매수한 것들은 절대 절대 배신하지 않아요. 제가 선물 투자를 하면서까지 여러분들께 이야기를 드렸죠. 저도 매도 매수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그런데 정말 저점이라고 생각했을 때는 주저하지 않아요. 공포를 느끼지 않아요. 오히려 환희를 느끼죠. 제가 또 무슨 얘기하다가 지금 흥분을 해서 이야기를 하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펜딩이란 곳에서는 가장 본질적인 거, 가장 근원적인 거, 가장 원초적인 거, 기초적인 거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분들이 안심을 하세요. 제가 엊그제 일요일날 비트코인 제네시스 블럭을 보여드렸어요. 직접 그 데이터를. 여러분들 암호화폐에 투자했지만 단 한 번도 창세기 블럭을 보려고 생각하신 적 없으시죠? 그리고 한 번이라도 비트코인 백서를 포털 사이트에서 쳐보고 비트코인 백서를 읽어보신 분 없으실 거예요. 그게 2시간이 걸리고 3시간이 걸리는 일이 아니라니까요. 그런데 제가 단언코 말씀드리지만 비트코인 창세기 블록에 들어가서 그 데이터를 본 사람과 보지 않은 사람의 마인드는 하늘과 땅 차이예요. 그리고 창세기 블록을 보고 그 안에 어떤 데이터가 있는가 한 번쯤은 번역도 해보고 한 번쯤은 이게 뭘까 고민도 해보고 생각도 해보고 그런 생각들을 5번 6번 정도 하잖아요. 다시 들어가서 보고 다시 들어가서 보고 하잖아요. 그러면 비트코인이 이해가 돼요. 거기다가 비트코인 백서 초록 부분과 서론 부분 정도만 보시게 되잖아요. 그렇게 또 어려운 내용이 아닙니다. 그러면 어쩌면 암호화폐에 대해서 40, 50%는 이해가 돼요. 그리고 세상이 보입니다. 미래가 보입니다. 그러면 편안해요. 자, 그거를 이해한다면 XRP가 400원, 450원일 때 뭘 했을까요? 암호화폐를 보는 틀이 바뀐다니까요. 어쨌든 저는 그 팬딩을 통해서 50분과 굉장히 친해지려고 노력을 해요. 제가 일부러 찾아가서 지역별로 찾아가서 뵙기도 하고 좀 더 큰 확신을 드릴 수도 있고 또 진짜 궁금했던 부분을 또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죠. 그리고 영상을 통해서만 목소리만 들었던 때와 또 다른 어떤 팩트, 진실을 찾을 수 있겠죠. 그분들은. 제가 요새 그런 메일을 많이 받아요. 어떤 메일을 받냐? 지금 미국에서 행하는 악행들 있죠. 특히 이제 금리, 그리고 우리나라 환율, 그리고 원자재 가격, 그리고 물가. 요거를 제가 영상에서 이야기를 했을 때 그렇게 피부로 느끼지 못하셨을 거예요. 뭐 어떻게 되겠지, 어떻게 될 거야, 뭐 괜찮겠지, 코로나도 버텼는데 뭐 그거 못 버티겠어, 이럴 수 있다니까요. 그런데 지금 구독자분들이 제 메일을 통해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방금 제가 말씀드린 그런 문제점들이 이제 직접적으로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에게 타격이 오고 있다는 거죠. 힘듦을 느낀다는 거죠. 지쳤다는 거죠. 그런데 이거는 비단 자영업자 분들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경기 침체가 시작이 되면 본격적으로 이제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도 힘들어질 수 있다는 거죠. 이런 메일들이 굉장히 많이 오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제가 즉각 즉각 대응을 못 해드려요. 그리고 이제 코인에 대해서 이게 안전한가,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가, 이거에 대한 확신을 갖고 싶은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뭐라고 답해 드릴 수가 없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아까도 말했지만 진실이 어디 있습니까? 제가 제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진심을 이야기를 하지만 그 안에는 그 어떤 명제가 없어요. 진실이 없다니까요. 작년, 재작년, 올해까지 봐보세요. 그렇게 유명한 차티스트들, 이코노미스트들 다 틀렸잖아요. 맞춘 사람이 없어. 일론 머스크도 손절을 했어. 마이클 세일러는 마이너스야. 한 국가의 수장도 모질이 소리를 듣고 있어요. 그런데 제가 그걸 어떻게 알겠어요. 어떻게 여러분들에게 확신을 주겠어요? 그건 아니라니까요. 그 확신은 누가 본인에게 갖다 주는 게 아니에요. 절대. 모든 사람들이 no라고 할 때 yes라고 답할 수 있는 확신을 갖는 방법은 본인이 그 확신을 찾는 거예요. 제가 그랬듯이 4년 전, 5년 전에 제가 암호화폐, 블록체인을 보고 확신을 가졌듯이 여러분들도 여러분들 자신이 자발적으로 그 확신을 가져야 된다는 거죠. 남이 주는 확신은 확신이 아니에요. 거짓이죠. 짝퉁 확신이죠. 가면을 쓴 확신이라니까요. 그냥 그렇게 믿고 싶을 뿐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저점이라고 이야기를 해도 그때 들어가지 않아요. 수많은 대중들은 1,000원, 1,200원, 1,500원, 2,000원에 들어간다니까요. 그리고 이제 떨어지면 또 욕해. 매일 이야기를 하면서 제가 또 약간 흥분을 했는데 제가 여러분들께 드릴 수 있는 건 확신이 아니에요. 진실이 아니라고요. 그냥 저의 진심이라고요. 그 확신은 누가 주는 게 아니다. 본인이 찾는 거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주 객관적으로 사물을 보세요. 아주 객관적으로 XRP 비트코인을 보세요. 그 객관성을 가지고 평가를 할 수 있는 건 굉장히 많은 인내와 굉장히 많은 고통 그리고 지식이 필요하겠죠. 그게 아니라면 그냥 본절이 오면, 예를 들어서 본절이 오면 빼세요. 확신이 없다면. 어떻게 어떻게 갈 거다, 얼마까지 갈 거다, 이거는 세상에 그 누구도 모릅니다. 누가 맞추겠어요 그거를. 미래를. 시간 여행자였으면 좋겠네요 제가. 그러면 제가 이러고 있지도 않겠죠. 그런데 제가 아는 지식, 제가 아는 상식, 그리고 암호화폐를 포함해서 4차 산업혁명 이런 걸 통틀어서 봤을 때 결국 블록체인이고 그 코인 중에 XRP가 가장 많은 일을 하게 될 거다. 그리고 가장 떡상할 수 있는 코인이라고 저는 판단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야기를 드리는 거죠. 카카오톡 봐보세요. 그렇게 큰 규모의 데이터베이스가 필요할까요? 중앙 집중적인, 결국 그게 문제라는 거죠. 분산 원장이 아닌 특정 회사의 중앙 집권화된 데이터베이스. 카카오의 중앙센터가 불이 나버리니까 지금 우리나라가 어떻게 됐나요? 거의 이틀간 마비가 돼버렸잖아요. 그냥 메시지를 보내는 것만 마비가 됐나요? 아니잖아요. 뱅킹, 그리고 카카오 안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상거래, 컨텐츠들, 이게 결국 문제라는 거예요. 탈중앙화가 돼야 된다는 거죠. 지금 뭐 카카오톡은 굉장히 시기적절하게, 카카오톡 관계자가 있다면 죄송한 이야기지만 시기적절하게 우리나라에 다가온, 한 번쯤은 생각을 하고 한 번쯤은 뒤돌아보게 했잖아요. 그 사건이. 이건 카카오톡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뭔가 중앙 집중화가 된 데이터, 이거를 지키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 이게 엄청난 소모 비용이 들고 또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는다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소비자들의 개인정보를 중앙 집중화된 곳에서 아주 꽁꽁 둘러싸고 몇 겹으로 보안을 철두철미하게 막는다 그래도 결국 넘쳐난다니까요. 데이터는. 분산되지 않은 데이터는 언젠가는 터지게 돼 있습니다. 이제 뭐 대형 물류 플랫폼 마켓 제가 뭐 수차례 이야기 드렸지만, 그리고 은행도 안전하지가 않아요. 중앙 집중화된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 지금 전 세계 모든 경제 시스템들은 결국 파괴되게 돼 있어요. 제가 며칠 전에 영상에서 그런 얘기 한 적 있죠. 정말 지금 인류에게 일어나야 되지 않은 일들이 벌어진다면 그거는 잘못된 데이터의 전송이다. 제 말이 맞나 틀리나 한번 봐보세요. 그 데이터의 위변조, 잘못 건네진 데이터, 결국 이게 전쟁을 불러오게 할 수 있고 기후위기, 모든 문제가 결국 데이터라는 거죠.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데이터들을 더 이상 중앙 집중화된 곳에서 저장하고 보관하고 보안을 한다 그래도 결국 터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나온 게 지금 비트코인 블록체인 아닙니까? 분산원장, 합의민주주의, 신민주주의, 디지털 안에서의 합의 도출, 특정 기관, 특정 개인이 아닌 데이터에 참여하는 모든 사람들이 그 데이터를 공유한다. 그 정보를 볼 수 있다. 그래야 투명하겠죠. 그래야만 신뢰도가 높겠죠. 그리고 데이터도 안전하죠. 데이터를 지키려는 비용 자체가 들질 않아요. 이거를 안 쓸래야 안 쓸 수 없다니까요. 인류는 받아들일 수밖에 없어요. 기후위기 어떻게 할 거예요? 비트코인의 불필요한 전력에 대해서 끊임없이 이야기를 하지만 지금 전 세계 모든 기관, 기업, 정부에서 데이터를 방어하고 지키기 위해서 쓰는 그 탄소는 어떻게 할 건데요? 어쨌든 여러분들의 봉급, 자영업 매출을 제가 지켜드릴 수는 없지만 분명히 지금 이 시대에 필요한 건 재테크라는 거죠. 그 재테크 중에서도 코테크가 가장 지금은 옳은 판단이다. 방금 제 말이 여러분들에게 위로가 될 수는 있겠지만 여러분들의 돈을 100% 지켜줄 수는 없어요. 왜? 제 말이 진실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진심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 또 데이터를 좀 보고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특별히 볼 데이터가 없어요. 그리고 최근 들어서 갑자기 제게 메일이 많이 와서 혹시나 나쁜 생각, 극단적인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제가 이야기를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봉급을 지켜드릴 수는 없지만 그나마 지금 여러분들은 굉장히 잘하고 계신 거라고 제가 꼭 이야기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어쨌든 저의 진심은 여러분들이 굉장히 돈을 많이 버셨으면 좋겠어요. 너무나 지금은 살기 힘든 세상입니다. 갈수록 할 수 있는 일이 사라지고 있어요. 제 영상을 통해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위로는 받을 수 있지만 진짜 여러분들이 확신을 갖고 싶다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시간을 할애를 해서 느끼시고 이해하세요. 그러면 제가 영상에서 했던 100마디의 말보다 여러분들 마음속 깊이 용솟음 치는 게 하나 정도는 있을 겁니다. 그 마음을 믿으시고 확신을 가지세요. 그러면 별로 두려울 게 없습니다. 오늘 제가 또 잔소리를 너무 심하게 했습니다. 또 한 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항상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저를 너무너무 힘나게 합니다. 감사합니다. 비트TV였습니다.